자, 첫 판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11시 47분. 잠깐 이제 카운팅 툴을 적응시키러 갔다 왔습니다. 저는 이걸 좀 애용을 해요. 지금 뭐가 남았는지를 좀 확인하면서 좀 확인하는 편입니다. 지금 보시면 덱이 이렇게 짜여졌는데 평균 비용이 3.4고요. 좀 꿀이라고 불리는 마법, 그러니까 휘둘러치기는 안 나왔지만 꿀이라고 불리는 하수인과 마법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정신자극을 통해서 그리고 할키의 천벌을 통해서 초중반 필드를 확실하게 잡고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퓨리온! 그 상대는 발리라.
도적이네요. 전 도적이 투기장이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등 뒤를 조심해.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지금 제가 별동배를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짚고 가겠습니다. 이거를 그러니까 광역기를 하나쯤 집어주는 게 유일하게 갖고 있는 광역기라면 특히나 집어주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뭐가 나올지. 도적도 이렇게 제가 약탈자를 아까 뽑았는데 도적 같은 경우에도 약탈자를 뽑아주는 게 좋습니다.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왜냐? 기습에 한 방이 안 나니까. 단검국에서나 여러 가지 좋은 하수인이 있을 수 있지만 도적 상대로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바로 놓기 때문에. 있나 보네요. 아, 독칼. 아, 맹독. 잠시만요. 소리가 좀 크네요. 저 소리를 좀 작게 해서. 자, 여기 나왔네요. 탑. 자, 어떤 대응이 나올지 궁금합니다. 저 지금 총 줄 수 있는 데미지 수는 5입니다. 6이네요.
조상님들이 나를 지켜주시기를.
아주 좋죠. 천벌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천벌을 4뎀으로 줘갖고 얘를 처리하고 요정령을 뽑느냐, 드로 한 장 더 뽑느냐라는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일단 배신으로 인해서 요정령이기 때문에 배신해서 비룡이 죽을 일은 없지만 상대방한테 절개가 있다면 비룡이 잘릴 수가 있기 때문에 필드를 잡을 필요가 있겠네요.
과연 어떻게 할까?
장치도 이게 이렇게 했는데 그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갑자기 몰리잖아요. 그럼 버그가 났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르고 다치고 드로우는 아주 좋은 상황입니다. 필드를 잡았고요. 별똥별도 있고 별똥별 특히 6댐 광역으로 3댐을 줄 수 있는 상황이고 할키기도 단일 대상 3댐을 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필드를 확실하게 지금 좀 강하게 잡은 편이에요. 왜냐면은 하수인이 한 마리만 남으면 마법으로 처리하고 자기 하수인을 올리면서 필드를 잡을 수 있지만 하수인이 두 마리인 경우에는 필드를 꽤나 강하게 잡힌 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건 어떨까?
왼쪽을 치나요? 직접 타격을 때리네요. 쉽게 갈 것 같습니다. 할킥이 있죠? 4만원짜리가 하나쯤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자연을 위하여 그럴 순 없다.
그리고 지금 시선을 쓸 필요가 없죠. 자, 한 절반 정도 왔습니다. 절반 정도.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 이거를 역전시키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하나는 요정령이고 하나는 비룡이에요.
이건 어떨까?
두 마리 나오네요. 직딜. 드로우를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들 별똥별을 떨구라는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별똥별 떨구라야죠. 지금 부대장을 뽑는 게 별로 안 좋은 게 부대장을 뽑았는데 배신이 있어갖고 비룡이 죽어버리면 필드를 역전당합니다. 거의 끝났네요, 정말.
타스딩고! <laughs> 좋아.
다스팅고. 두 가지가 가능합니다. 부대장으로 치고 치고 치면 체력이 많이 깎이긴 한데
이러면 어떨까?
도발을 뽑읍시다. 일단 다음 턴. 일단 배신 관련해서 못 뽑도록, 그러니까 효과를 못 보도록 해놨고요. 암살인가요? 절개네요.
노스랜드로 반드시 승리하리라.
필드 잡읍시다.
자연을
거기서 암살이 튀어나오네요.
선택지가 정말 많아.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사실 암살 절개가 둘 다 빠졌습니다. 저한테 아직 카드가 많아요. 보시면 토하도록 드로우가 잘못 나와서 뭐 정신자극, 아니가 종자, 할퀴기, 요정령 뭐 이 순으로 나오지 않는 이상
열렸다.
괜찮네요. 이 정도는 괜찮아요. 제가 데미지를 받아야 되는 게 좀 무섭긴 한데 시선이 있기 때문에 원콤에 녹진 않을 거예요. 잠깐만요. 마나 계산 좀 합시다. 3, 6, 3, 6, 8, 5, 7. 아, 데미지가 안 나오네.
반드시 승리하리라. 자연을 위하여.
허수아비 골렘 같은 경우는 무조건 살아남아서 한번 딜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타이밍 고마나일 때도 올려줘도 괜찮습니다. 상대방 이걸 또 어떻게 처리하지? 도발을 꽤나 많이 뽑았네요. 특히나 검기 같은 경우는 지금 힐을 쓸 수 있기 때문에 도발이 되죠. 아, 꾸역꾸역 막네요. 이번 턴에 만약에 상대방이 진짜 마법을 써서 필드를 다시 잡게 되면, 역으로 필드를 잡게 되면 제가 이제 힘들어지는 게 카드가 더 이상 없어요.
선택지가 정말 많아.
제가 드로우 카드를 일부러 좀 적게 뽑았거든요. 자, 뭐가 나올까요?
선택지가 정말 많아.
검기의 장점은 기습이 안 들어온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적전에 검기가 정말 좋은 카드 중 하나예요. 3마나에 딱 나왔는데 뭐 성전사 같은 경우에는 기습에 평타로 죽기도 합니다.
선택지가 정말 많아.
그래서 허수아비 골렘이나 검기가 도적한테는 정말 좋은 3마나 하수인이에요.
내 방패를 압도하세요.
얘를 이겼어. 저한테는 비장의 카드가 있죠? 잠시만요. 딜 계산해봐야겠네. 힐 쓰고 얘 죽이고, 그러면 체력이 몇이 남죠? 3이 남죠? 3이 다시 남겠네. 아니구나. 아니 2가 남겠구나. 2가 남고 얘 치고 하나, 마나 계산, 마나 계산, 마나 계산. 도적한테는 단일 대상보다는 이걸 내는 게 좋긴 한데 딱 나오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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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마나.
종자여, 내게 오라. 준비됐습니다.
전 한 번쯤 이거 취소해줍니다. 이거는 이제 놀리려는 게 아니라요. 요즘 버그가 너무 많이 나와갖고,
자연을 위하여.
버그가 너무 발생해갖고 일부러라도 저렇게 한 번씩 취소를 해줍니다. 저는 이 버그 좀 고쳐줬으면 좋겠어요. 너무 힘들어. 필드 확실하게 꽉 잡았죠? 소멸 수준이 안 나오면 이 게임은 여기서 끝납니다.
음,
뭐야, 기습인가? 저 기습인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암살! 암살이 또 있어? 이걸 안 내고 저걸 내기 잘했네. 도적한테는 역시 단일 대상을 자르는 스킬이 정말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 진짜 웬만하면 저렇게 여러 마리를 내는 게 좋습니다. 작은 거 여러 마리. 광역기가 정말 주제가 있는 애랑 끝났네요. 자, 8이고 제가 평타 치면 9입니다. 초기화 눌러줘야겠네요. 바로. 정말 0마나가 되는데 저러고 있는 거는 그냥 미련이죠. 미련이에요. 정말 미련입니다.
해야 해.
자연을 위하여.
저는 업로드를 해놓고 다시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